아니, 잘하거든요? 되게 잘하는데 얼굴이 너무 애기야. 일 위는 앨범 발매마다 앨범 판매량 기록으로 한터 차트에서 인증패를 받은 신인 그룹입니다. 트레저의 The First Step Chapter 쓰리가 십삼 일에 발매된 앨범임에도 불구하고 십일만 팔천구백여 장의 음반 판매량 기록을 세우면서 일 위에 올랐습니다. 이번 앨범 The First Step 시리즈의 마무리 앨범인데요. 와이지 아이돌답게 힙합 장르의 타이틀곡 음으로 컴백했습니다. 이전 두 곡과는 다른 카리스마와 영한 분위기의 힙합을 담았다고 하는데요. 벌써 세 장의 싱글 앨범을 발매하면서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게 됐습니다. 내년에는 정규 일 집을 발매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. 다음 앨범에는 열두 명의 멤버들의 얼마나 더 성장한 에너지와 팀워크를 보여줄지 궁금해집니다. 트레저 축하드려요. 이번 주 일 위 팀입니다. 트레저의 음. 벌써 올해 세, 세 번째 미니 앨범이죠. 내년엔 또 정규 앨범 일 집까지 계획이 되어 있다고 하니까 뭔가 기세가 무서운 것 같아요. 음. 오, 느낌이 완전 다르다. 우리 지난번에 봤을 때는 완전 청량, 청량, 청량 아니었어요? 이번에 또 완전 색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. 여기가 와이지 신사옥이에요? 오, 이렇게 보니까 완전 다른 사람들 같아. 무대를 봤었는데 확실히 열두 명이 탁탁탁 맞으니까 무대가 꽉 차더라고요. 뭔가 신인답지 않게 되게 잘해. 뭔가 이렇게 긴장하거나 그런 느낌이 없이 되게 능숙하게 무대를 잘하더라고요. 우와! 총을 쏘는 거야? 총 쏘는 거예요, 안무가? 아, 귀여워. 아, 진짜 뽀송하다. <laughs> 애기잖아. 애기들이 이렇게 춤도 추고 노래도 하고. 아니, 잘하거든요? 되게 잘하는데 얼굴이 너무 애기야. <laughs> 아유, 정말. 아, 여기가 와이지 사옥이구나. 신사옥. 그쵸? 그렇게 화제를 모으고 있는 곳에서 촬영을 하다니. 오, 신사옥 좋다. 패기가 느껴지네요. 푸시를 하고 있는. 와이지에서 이렇게 해줄 땐 이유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? 그 전에 했던 노래들이랑 비교를 하면 굉장히 좀 파격적인 변신인 것 같아요. 이름에 걸맞는 그런 활동인 것 같고 연말에 왠지 좋은 소식 기대할 수 있을 것 같고, 아, 어떻게 또 성장을 할까 그런 부분을 좀 찾아가는 맛이 있는 팀이네요. 더 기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